인천시는 지난 2011년부터 사용 중인 부평구 일신동의 닥터헬기 임시계류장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력 후보지로 남동구 월례공원이 지목되자 인근 연수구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남동구 남동산단 인근에 위치한 월례공원입니다. 최근 인천시가 응급의료헬기 계류장으로 쓰일 유력 후보지로 이곳을 지목하면서 인근에 살고 있는 연수구 주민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월례공원은 행정구역이 남동구지만 인근의 연수구 아파트 밀집지역과의 거리가 450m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공원에 응급헬기 계류장이 들어서면 소음과 분진 피해가 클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는 승기천 하나 도로 하나 사이예요. 그러면은 거의 헬기가 이제 이착륙할 때는 소음이 이륙해서도 그렇지만 더 심하고 분진도 심한데 그 불보듯 뻔한 상황인데 그래서 우리 주민들은 이거는 절대 안 된다.
또한 월례공원 행정구역이 남동구인 탓에 연수구 주민들과의 의견 수렴 없이 후보지가 선정된 부분도 잘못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예, 그거 사실 처음에 몰랐어요. 고지도 안 하고 항상 한번 협의 저기도 없었고 시에서 다 결정되고 이제 용역 준다는 말이 있었는데 다 주민들이 합심해서 끝까지 하여튼 반대를 할 겁니다. 이게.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거세지자 연수구 집행부와 의회도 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연수구의회는 의원 전원이 월례공원 이전 계획에 대한 전면 재검토를 촉구하는 반대 결의안을 채택했고,
민주적 절차인 주민과의 합의와 의견 없이 부서 편의주의로 자체 판단에 의한 결정한 헬기 계류장 이전 계획을 결사 반대하며 계류장 이전 계획의 전면 재검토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18일 연수구도 보도자료를 통해 공식적인 반대 입장을 낸 상태입니다. 한편 인천시는 계류장 후보지에 대한 소음 영향도 조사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내년 4월까지 용역을 진행하고 인근 주민들과의 주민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반대 여론이 점차 거세지면서 사업 진행이 원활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